안녕하세요. 다부자 상사의 카매니저 이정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박스카로서의 장점을 오롯이 품은 차, 레이의 디럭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레이는 박스카로서의 장점이 정말 많은 자동차잖아요. 넓은 실내 공간과 독창적인 외모를 가진 레이 형제차인 올뉴 모닝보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비싼 값을 달고 있지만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경차라고 믿을 수 없을 정도의 광활한 실내 하나만으로도 값어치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육 년식에 약 십칠만 킬로미터를 주행하였고, 이 차량 역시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흔히 볼 수 없는 짙은 하늘색의 레이를 오늘도 전국 최저가 금액 오백십만 원으로 모셔갈 수 있겠습니다. 그 전에 성능 점검지 보고 오실게요. 전면부 보실게요. 이천십 년 이후 기아차의 상징이 된 호랑이코 그릴을 라이트보다 낮은 위치로 달아서 생김새가 독특한 게 재밌는 모습입니다. 옆으로 넘어오셔서 휠도 양호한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 레이는 전고가 높아서 유리창이 크고 그에 따른 최고의 개방감을 누리는 재미로 타는 차량이라고 생각해요. 측면부 외관 상태 보시면 깔끔하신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열어보면 레이의 또 하나의 장점인 트렁크를 열면 차박을 하실 수 있게 보다 편리한 트렁크 공간이 나옵니다. 트렁크 공간 하나만 생각하면 좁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이 열 시트를 접으면 커다란 짐도 얼마든지 넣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넘어와서 보시면 B필러를 없애서 조수석은 구십 도로 열릴 수 있게끔 설계를 해서 조수석 쪽 개방감을 극대화한 차량입니다. 경차라는 제약 속에서 이런 공간을 뽑아냈다는 점에서 레이의 우수함을 또 한 번 느낄 수가 있습니다. 레이 이 정도 개방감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 외관 상태 신차만큼 깨끗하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크게 눈에 띄는 기스나 흠집은 없어 보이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엔진 보실게요. 이 차량 엔진 카파 일 점 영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최고 칠십팔 마력과 최대 구 점 육 토크를 내는 차량입니다. 레이의 연비는 실연비로 리터당 십일에서 십이 킬로미터 정도 가고 철저히 시내만 탄다 하시면 십 킬로미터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이 차량 실내 보실게요.
레이는 박스카로서 곳곳에 위치한 수납 공간도 사랑스럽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 사이에 포켓과 천장 쪽 그물망의 활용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옵션 보시면 전동 접이식 미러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밑으로는 열선 시트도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간혹 가시다가 레이의 코너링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전복 방지 시스템을 포함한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전등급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서 차가 누울 걱정이 없고 보다 좋은 코너링을 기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차량 전체적으로 다 둘러보았고요. 박스카, 레이의 디자인을 정의하는 가장 명료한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거주성과 실용성 면에서 으뜸인 박스카 레이를 알아보고 있으시다면 고민하시지 말고 바로 저 이정미 매니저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경차라서 이전비도 안 드는 실용적인 이 귀여운 레이, 오늘도 전국 최저가 금액 오백십만 원으로 구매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